안녕하세요. 혜라똑똑똑입니다. 오늘은 한글 확장놀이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신문지 글자 찾아 만들기, 또 뭐였을까요? 글자 퍼즐, 속담 퍼즐이었죠. 그 다음에 초성 퀴즈 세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가정에서 아이들과 잘 하고 계신가요? 아이들과 꾸준히 한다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의도했던 대로 아이들이 정말 잘 따라와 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아이와 함께 하면서 욱 하고 올라오는 감정 느끼시죠? 저도 아이들 키우면서 많이 많이 느꼈습니다. 저도 지금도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하는 내 아이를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우리 아이에게 인지활동에 좋은, 두뇌 개발에 좋은 활동과 논리적인 사고를 높여주고 또 어휘력을 키워줄 수 있는 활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활동은요, 초등학교 저학년하고도 아이, 저학년 아이들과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네, 첫 번째 활동은요, 수수께끼 놀이입니다. 말만 들어도 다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겠죠? 부모님이나 보호자분들께서 문제를 내고 그리고 문제에 해당되는 답을 아이가 맞추어 보는, 아이가 이야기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아이의 난이도에 맞춰서요, 문제를 조절해서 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처음엔 아이의 수준보다 조금 높은 단계요? 아니죠. 조금 낮은 단계에서 시작해서 아이가 답을 맞췄을 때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문제의 난이도를 조금 낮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수수께끼 놀이 이렇게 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나는 따뜻한 곳에 있으면 없어져요. 이 문제를 들으면서 아이가 답을 유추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음료수에 넣어서 먹기도 해요. 답은 뭘까요? 얼음. 이런 식으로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수준보다 조금 낮게 수수께끼 문제를 내서 아이들이 맞춰보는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또 자신감을 쌓았다면 난이도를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조금씩 높여주셔서 아이가 답을 맞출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반대로 아이가 문제를 내고 또 그 문제를 부모님이나 보호자께서 맞추는 게임식으로 누가 누가 많이 맞추는지 대결식으로 게임식으로 하면 아이의 흥미를 더 많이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수수께끼 활동은요, 어디에 좋으냐면요, 논리 수학을 높여줄 수 있는 활동이에요. 문제를 듣고 사건이나 또 사물 간의 연관성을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또 추상적인 생각들을 분류를 해야 돼요. 그쵸? 분류하면서 범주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논리 수학 지능을 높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답을 유추해가는 과정을 통해서요, 체계적으로 생각하고 또 생각을 종합적으로 하는, 종합하는 능력이 발달하게 돼요. 그런 다음에 추상적인 사고에서 구체적인 사고로 가는 단계를 높여줄 수 있는 활동이 바로 수수께끼 놀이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요, 우리들이 다 아는 활동이에요. 끝말잇기 활동입니다. 이 활동은요, 지금도 방송가에서 예능에서 많이 하는 활동이죠. 하는 방법은 부모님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끝말잇기 활동은 두뇌 개발에 좋은 인지활동 게임입니다. 처음 아이와 끝말잇기를 하려면 아직 아이들이 많은 단어를 알지 못해서 또 알더라도 그 단어들을 바로바로 바로 끄집어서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건 어려울 수 있어요. 때문에 처음 아이와 시작할 때는 연상되는 것을 아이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또 연상되는 것을 아이가 생각해 보면서 답을 유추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만약 젖소 라고 부모님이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소로 들어가는 단어를 아이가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바로 생각이 날까요? 바로 생각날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이 소 하고 멈춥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부모님께서 어, 우리 음식할 때 양념할 때 쓰는 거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 우리가 귀로 무엇을 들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아이가 답을 생각해낼 수 있도록 유추할 수 있도록 조그마한 힌트 같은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답을 생각할 수 있도록 시간을 조금 주셔서 아이가 답을 얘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끝말잇기 활동에 익숙해지면요, 난이도를 조금 높여서 이제 아이에게 새로운 단어들을 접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새로운 단어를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단어의 뜻을 아이에게 어떨 때 사용하는지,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인지 아이에게 이렇게 알려주시면요, 아이의 어휘력이 정말 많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으세요. 마지막 활동은요, 물건 설명하기입니다. 자, 이렇게 가정에서 흔히 쓰는 물건이나 또 아이들이 사용하는 장난감, 사진들을 이용해 아이가 부모님에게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하는 거예요. 어, 이거 뭐죠? 냉장고죠? 그럼 냉장고 사진을 보고 아이가 부모님께 설명해 보는 거예요. 어, 이거는 냉장고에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 있어요. 냉장고는 음식을 보관해 줘요. 이런 식으로 아이가 말로 설명할 수 있도록 아니면 글로 설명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이게 쉬운 활동인 것 같지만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한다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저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제가 머릿속에 있는 것을 정리해서 이렇게 말로 여러분께 표현하는 게 쉬운 것 같은데요. 정말 어려워요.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요, 카메라 울렁증 같은 게 조금 지금 생겼어요. 카메라만 보면 어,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근데요, 지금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하니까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보다는 좀 많이 성장되어진다는 게 저도 느껴집니다. 아이들도요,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하고 생각한 것을 머릿속으로 정리한 다음에 말을 해야 해요. 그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사고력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건요, 정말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자신이 생각한 대로 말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자신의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아이는요, 학교에서도요, 발표력도 좋고요, 자신감이 넘치는 아이로 자랄 수 있어요. 저희 막내가요, 특히 자신감이 정말 넘쳐요. 자신의 생-, 저희 작은 아이가, 막내가 말을 약간 조금 더듬어요. 그런데도 발표할 때요, 자신감이 넘쳐요. 왜냐하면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것들요, 말로 하는 훈련을 했기 때문에요.
아무리 말을 더듬어도 자신 있게 그냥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활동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요, 나중에 학교 가서도요, 발표하는 능력이 정말 높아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요, 제가 한글 확장놀이 세 가지 활동을 알려드렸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 활동이요, 아이들과 부모님에게 정말 숙제가 아닌 즐기면서 놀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이거 해야 돼, 한글 가르쳐야 돼, 더 많이 해서 아이들의 인지력을 높여줘야 돼, 사고력을 높여줘야 돼, 이러는 게 아니라 수수께끼 같은 활동처럼, 그냥 어머, 끝말잇기 활동처럼 그냥 게임식으로 아이하고 계속 하신, 하셨으면 좋겠어요. 젖소, 소금, 금, 금, 금반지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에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놀이를 통해서 학습하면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는 초등학교에 가서도 중학교에 가서든 고등학교에 가서 그게 발휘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너무 조급함을 갖지 마시고요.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아이와 즐긴다 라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